오늘은 맛있는 사과잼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집에서 직접 만드는 사과잼은 신선하고 건강하며 무엇보다 맛이 끝내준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과잼 만들기를 시작해 볼까요? 재료 준비. 사과 일 킬로그램. 저는 아삭한 식감을 위해 부사나 홍옥을 사용했어요. 설탕, 사과 단맛 조절을 위해 취향에 따라 가감하세요. 레몬즙 이 큰술 산미를 더하고 변색을 방지해줍니다. 시나몬 가루 약간 향을 더하고 싶다면 넣어주세요. 생략 가능. 만드는 방법. 사과 손질. 사과는 깨끗하게 씻어 껍질을 벗기고 씨를 제거한 후 적당한 크기로 깍둑 썰기합니다. 너무 잘게 썰면 잼이 뭉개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사과 조리기 냄비에 썰어둔 사과와 설탕, 레몬즙을 넣고 중약불에서 끓여줍니다. 처음에는 설탕이 녹도록 가끔 저어주세요. 사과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끓기 시작하면 타지 않도록 나무 주걱으로 계속 저어줍니다. 농도 맞추기. 잼이 끓기 시작하면 거품이 생기는데 걷어내면서 졸여줍니다. 잼의 농도를 확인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찬물에 잼을 조금 떨어뜨려 보세요. 잼이 물에 퍼지지 않고 덩어리 형태로 가라앉으면 농도가 적당하게 된 거예요. 시나몬 가루는 이 단계에서 넣어주세요. 소독한 병에 담기. 잼이 완성되면 미리 소독해둔 유리병에 조심스럽게 담아줍니다. 뜨거운 상태에서 병 입구까지 채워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요. 병 입구를 깨끗하게 닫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진공 포장. 잼병을 거꾸로 뒤집어 십 분 정도 두면 진공 포장이 되어 더욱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선택사항. 보관 방법. 실온 보관. 진공 포장된 잼은 서늘하고 햇볕이 들지 않는 곳에서 최대 여섯 개월까지 보관 가능합니다. 냉장 보관. 뚜껑을 연 잼은 냉장 이 주에서 삼 주 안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직접 만든 사과잼으로 맛있는 빵이나 디저트를 즐겨보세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으면 더욱 맛있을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레시피를 참고해서 여러분만의 특별한 사과잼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맛있는 사과잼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